네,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진선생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 그리고 거스를 수 없는 시장의 슈퍼 트렌드라고 올려드리면서 이더리움 머지 업데이트가 이제 성공적으로 마감이 돼도 거스를 수 없는 시장의 트렌드는 하방으로 기울어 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봐선 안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그래도 이더리움의 숏 포지션 물량이 대거 분포되어 있었기 때문에 또 펀딩비가 거의 마이너스 0.3, 0.4 이렇게 되면서 100배 기준으로는 8시간에 한 번씩 숏 잡았을 때 증거금 40%, 30%씩 사라지는 그런 경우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런 숏포지션 청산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가격 상승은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시장의 트렌드는 너무나도 하방으로 기울어져 있었고 지금도 기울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 이 영상 하단 설명란 보시면 제가 제 트레이딩뷰 링크를 이렇게 따로 담아뒀습니다. 제 트레이딩뷰 보시면 제가 아이디어 틈틈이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또 Editor's Pick 올라갔던 이 어딨죠? 네. 여기 비트코인 다가올 8월의 끝과 9월의 시작을 준비하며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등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 게시글 통해서 새로운 바닥을 확인, 추가 하락 가능성에 대해서도 제가 언급을 드렸죠. 여기에 제가 이런 부분들을 적어뒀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보다 자세하게 이런 매크로적인 부분들과 좀 차트에 대한 부분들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차트 흐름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반등 이후부터 지금까지 상황을 쭉 보고 갈 거예요. 이때 보시면 제가 이때도 아이디어를 올려드렸어요. 숏포지션 의견을 올려드렸는데 제가 처음에 숏포지션을 봤던 구간이 이 휩소, 이 수렴 돌파 휩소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 저항을 받으면 다시 하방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디어를 올려드렸는데 이때 당시 흐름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하고 발표 다가오면서 변동성이 이렇게 커지다가 발표 이후에 다시 이 수렴 안으로 처박히면서 수렴 하방 이탈을 했습니다. 당연히 고점에서 고가권에서 이런 흐름이 나오면 조심해야 할 흐름이겠죠. 그래서 이때는 제가 롱 의견을 아이디어로 올려드리지 않고 숏 의견 위주로 올려드렸어요. 그 숏이 나오면서 지지를 기대해볼 만했던 구간이 여기고 또 밑에 표시해둔 이 구간인데 매물대 구간이죠.
보기 좋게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저점, 직전 저점까지 위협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근데 소비자 물가지수 얼마나 높게 나왔다고, 얼마나 높게 나왔다고. 예상치보다 몇 프로 높게 나왔죠? 0.2% 높게 나왔습니다. 제가 아이디어에 올려드렸던 게 여기서 올려드렸을 거예요. 어제 CPI 발표의 충격, 과연 과한 하락인 걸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 인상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펼쳤지만 결론은 잡지 못했다. 인플레이션이 유지되고 있다. 이건 뭘 뜻하죠? 강하게 금리 인상, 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강하게, 아주 강하게 금리 인상을 했는데 소비자 물가지수 보니까 어떻게 됐죠? 인플레이션이 안 잡혔어요. 그럼 여기서 우려로 작용할 만한 게 양적 긴축, 강한 양적 긴축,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시장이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예상치보다 0.2% 높게 나왔지만 높게 나왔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강하게 금리 인상을 했는데도 이걸 잠재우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최근에 후오비라든지 코인베이스라든지 비트코인 대량 입금이 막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래소에 비트코인 입금이 늘어난다는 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매도 대기 물량인 거죠. 그리고 머지 업데이트 전엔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에 이더리움이 20만 개 이더리움이 입금되었습니다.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에. 그러고 나서 머지 업데이트 이후에 이더리움 흐름이 비트코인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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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head and shoulder 형식으로도 볼 수 있겠죠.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거래량 보시면 좀 더 긴 시간 스케일에서 보시면 거래량이 슬 감소해 가면서 이렇게 head and shoulder 패턴이 형성이 됐습니다. Head and shoulder 패턴의 목표값을 잡는 법 어떻게 잡죠? 머리에서 넥라인까지, 그리고 넥라인 이탈부터 이 폭, 그러면 이더리움은 800불 선까지 떨어진다. 이 패턴 자체로는 그렇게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이번 달 FOMC를 앞두고 있습니다. FOMC를 앞두고 있죠.
이번 FOMC에서 중요한 게 뭐냐? 아니, 결국 금리 인상으로 인플레이션 못 잡았어요. 근데 그래도 이번 FOMC까지는 강하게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건 시장의 충격으로 전해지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금리를 올렸는데 다음 달 소비자 물가지수 또 안 잡혔다? 이러면 제가 생각하는 건 오히려 미국에서 돈을 다시 푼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침체된, 지금 금리 인상을 이렇게까지 급격하게 하는데 여기서 또 금리 인상해서 인플레이션 안 잡히면 경기는 침체된 상황에 금리 막 올려놓고 물가는 엄청나게 비쌉니다. 이거 경기 부양 어떻게 하죠? 돈을 다시 풀어야죠. 이렇게 다시 시장에 돈이 풀려야 어느 정도 위험자산 시장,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가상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증시까지도 분위기 반전을 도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추가 하락을 열어놓고 보는 게 좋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그리고 있는 이 모양 자체도 굉장히 약세의 흐름이에요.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흐름이죠. 그래서 이 저점은 당연히 이탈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 이 직전 저점 17.5K 부근이죠. 여기도 저는 이탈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비트파이넥스 거래소 숏포지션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반등 과정 중에서 숏포지션 물량이 줄어들었지만 이후에 하락 거치면서 다시 숏포지션 물량이 늘어났고 다시 줄어드는가 싶더니 숏포지션 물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 또 부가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현상이 거래소의 대량 입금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 무엇보다 이 미체결을 보시면 이때 롱익절이 나온 이후에 미체결이 줄지 않아요. 이렇게 크게 보면 미체결은 여전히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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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하방으로 방향이 세게 나온다라고 하면 결국 이 미체결, 미결제 약정, 즉 오픈되어 있는 포지션, 이 오픈되어 있는 포지션들이 연쇄적으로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단기적인 방향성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던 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미체결 아직 빠지지 않고 있는데 이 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오면서 미체결이 본격적으로 줄어들기 시작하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 아래에서 다시 횡보를 거치면서 미체결이 급격히 늘어나겠죠. 그러면서 이게 또 한쪽으로 방향이 나와주면서 이 미체결을 연쇄적으로 청산시키며 그 힘을 더해주며 큰 방향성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는 아니다 라고 보고 있어요. 제가 8월 끝, 그리고 9월에 시장을 준비하며 이 아이디어에서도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말씀드린 매크로 변화가 없다면 여전히 시장엔 하락이 강하게 작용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크로 변화라고 한다면 아래 또 말씀을 드린 게 있죠. 여기 보시면 잭슨홀 미팅, 이게 잭슨홀 미팅 기점으로 제가 작성해드렸던 글입니다. 잭슨홀 미팅으로 파월 연준 의장은 강력한 금리 인상에 대해 언급하며 매파적인 발언을 이어왔고 그 충격이 고스란히 위험자산 시장에 작용을 했습니다. 금리 인상에 대해 생각하기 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히려 이때 당시에 미국이 정보를 흘렸다, 미국의 무기가 개입된 정황이 포착되었다 라고 하면서 미국이 오히려 전쟁을 부추기는 그림이 그려졌죠. 전쟁이 확전되며 점점 점점 번져가도 미국 입장에서 잃을 게 없습니다. 무기를 팔고 천연가스 가격을 급등시키고 이를 통해 러시아, 중국으로 들어갈 천연가스도 견제를 할 수 있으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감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는 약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는 게 이렇게 중국을 견제할 수도 있겠지만 중국은 또 위안화를 찍어내면서 마구 찍어내면서 이 러시아 루블어랑 자기들 위안화랑 교환하면 돼요. 왜냐? 왜 이게 가능하냐? 중국 역시 자급자족이 가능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가능하니까 미국이 견제를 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중국은 이런 견제를 또 피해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전쟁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근데 전쟁이 장기화되면은 미국은 금리를 계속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인플레이션은 쉽게 잡히지 않을 테니까요.
그런데 바이든 중간선거가 다가오는 시점에서 계속해서 금리를 올리고 위험자산 시장을 박살내버리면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도 그렇게 좋을 게 없는데, 지금 시점에서 막 정책의 변화를 기대할 만한 그런 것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이 보인다라고 하면 미중 정상회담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미국과 중국이 다시 대화를 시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인플레이션은 어떻게? 인플레이션은 미국이 전쟁을 오히려 부추기며 인플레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얘는 어차피 지들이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 금리 인상 별 타격이 없어요. 자국 경제 어차피 나중에 다시 돈 풀어서 부양하면 됩니다. 이렇게 금리 인상하면서 초기화시킬 국가들 다 초기화시키고 중국 위안화 가치 똥값 만들고 인플레이션 유도해서 천연가스 이런 가격 올린 다음에 나름대로 중국을 견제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했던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이렇게 하다가 다시 중국과 대화를 시도한다. 그럼 중국을 어르고 달래서 좀 평화무드 이어간다. 그럼 종전 가능성도 높아져요. 이게 어찌됐든 사상전쟁입니다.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싸움이에요. 당연히 미국과 중국의 이권 다툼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대화를 시도하고 평화 무드로 이어간다라고 하면 전쟁이 종결되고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잡히고 미국에서 다시 돈을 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but not yet, 아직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최근 아이디어의 새로운 바닥을 확인이라는 타이틀로 저점 갱신의 가능성도 언급을 해뒀고요. 이런 식으로 저항을 뚫지 못하고 하락하는, 추가 하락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서 우리가 지지를 기대해 보려면 일단 미체결이 엄청 쌓여있는 상태에서 이게 팡 터지면서 저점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어디가 저점이다라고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때 만들어지는 가격 흐름을 봐야 해요. 그럼 또 제가 트레이딩뷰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이디어를 새로 업로드해 드릴 거고요. 저희 채널에 이렇게 영상도 새롭게 업로드를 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설명란 보시면 제 트레이딩뷰 링크 이렇게 올려뒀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저 팔로우해 두시면 제가 올려드리는 게시글 여러분들 다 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유튜브 그리고 트레이딩뷰까지 구독, 그리고 트레이딩뷰 팔로우 해두시고 매일매일 제때제때 제가 올려드리는 아이디어 영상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